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거 보고 하는 거야?
어, 근데 어, 어딜 봐야 되지?
<laughs> 네, 저거 보다.
잡아주시는데 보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Cityboy_Log의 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한때는 저희가 어사지로 불렸는데
저, 저희, 저희 어색, 어색하지 않습니다?
절대 어색하지 않죠.
아, 저희 어색하지 않습니다.
예. 이 이름이 뭐라 그랬죠? Cityboy_Log into the Avatar.
어, 한국말로 하면 남이 시킨 소개팅.
어.
어, 남시소, 남시소.
남시소. 예. 오늘 아바타 하시는 분께서 호락호락하지 않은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소개 한번 해볼까요?
어, 윤재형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깜짝 놀랐어요.
왜요, 왜요?
야, 밥도 안 먹이고 불렀는데. 아니 진짜로. 아, 저는 처음에 연락을 받았을 때, 네.
아, 소개팅인 것도 물어보지도 않고 알겠습니다 하고 온 거예요, 그러면?
그래, 비밀입니다 하길래 아, 그래요.
아.
내일 봬요 하고 왔죠. 앞에 인사할 때, 아, 약간 선비분들 두 명이 앉아가지고 약간 약간 동네 조기 축구만 시킬
아. 형이 이상형이 있어요, 약간.
그럴 때 좀 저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우리끼리랑 있을 때는 맏형이다 보니까 막 챙겼는데 사실 내가 봤을 땐 윤재형도 누군가 이제 좀 챙김을 받고 싶어 했을 수도 있지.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방방 떠 있으니까
<laughs> 근데 형도 이제는 의지를 할 상대가 나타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좋은 사람이 오겠지.
아, 그죠.
형 목소리 잘 들려요?
안녕하세요. 아우, 좋아요.
<laughs> 누가 나와도 당황하시면 안 돼요. 어, 동건이 남자가 돼서.
어, 그러니까 잘생겨졌다 진짜. 아차차 내 정신 좀 봐. 다가라도 갖고 올게요. 자, 자리에 앉으면서 혹시 평소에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까워지고 싶어요.
씻기 전에 얼른. 고!
한번 가슴 만져보실래요? 단정한 옷을 입으면서.
아니 너 말고 이동건 선배님.
우리 솔드아웃 할 때 기억나? 한 번 더 만져줄래? <laughs> 미안해요, 까먹었어요. 근데 애팅 생각났어.
나는 까마니까 쪼꼬.
초코민 또 해주세요.
제가 문 좀 잠궈주세요.
미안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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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상대가 나란 걸 알았을 때
어, 오랜만에 만나 되게 편하더라고 나도.
네, 맞아요.
너는 시보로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내 어디가 잘생겼어? 자, 그럼 이제 우리 소개팅 끝나가는데.